안녕하세요, 하피TV입니다. 오늘은 좀 다른 구도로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로 온 이유는 바로 이 옆에 있는 오디오 시스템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이 시스템은 룬을 지원하는 아주 심플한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소리도 좋을 뿐더러 디자인도 훌륭하고 게다가 가격도 비교적 착한 편이죠. 이전에 저희가 세계 최고의 PCFI 솔루션으로 소개해드리고 또 오디오 네고왕 이벤트로 무료 이용권 2개월 나눠드렸던 룬이 있죠. 이 시스템 중에서 오늘 저희가 소개를 해드릴 시스템은 바로 그 룬에서 내놓은 룬 전용 PC 뉴클리어스, 지금부터 소개해봅니다. 구독, 알람 설정하고 하피TV만의 공동구매 및 이벤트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세요. 지난 룬 소개 영상에서 룬에서 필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 룬앱, 두 번째 룬 코어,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입니다. 이 중 룬 코어를 담당하는 것이 바로 PC죠. 실제 룬 앱을 설치해 필요한 연산, processing을 담당하는 것이 바로 룬 코어입니다. 룬 코어는 리눅스, 맥, 윈도우 OS 모두를 지원해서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 데스크톱, 노트북, 그리고 심지어 NAS까지도 가능합니다. 제가 처음 룬이 출시됐을 때에는 뉴클리어스 같은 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맥 미니를 사용했습니다. 맥 OS가 윈도우 OS보다 음질에 있어서 훨씬 유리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아무리 안정성이 뛰어난 맥이라 할지라도 갑자기 꺼져 있거나 설정이 바뀌어 있거나 다시 리부팅해야 하는 일들이 늘어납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맥을 재부팅해서 룬 앱을 열고 설정을 다시 해줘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룬 앱은 너무너무 사용하기 편한데 실제 룬을 담당하는 PC들이 속을 썩이는 거죠. 일례로 룬은 여성 사용자들에게 무척 만족도가 높습니다. 직관적이라 한 번만 사용하면 너무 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갑자기 PC가 말썽을 일으켜서 룬이 안 되기 시작하면 사용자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저희가 그동안 고객들에게 룬을 많이 소개하고 설치해드렸는데 저희 고객이 룬을 사용하다 문제가 발생하는 원인에는 90%가 PC고 10%가 공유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PC가 트러블을 종종 일으킵니다. 룬 코어로 PC를 사용했을 때 문제점을 이야기했으니 그럼 이제부터 왜 룬 뉴클리어스가 필요한지 이야기해봅니다. 뉴클리어스의 장점 첫 번째, 압도적인 편의성입니다. 뉴클리어스는 앞서 설명드렸던 PC의 불안함 그리고 설정의 어려움에서 사용자를 해방시켜줍니다. 사용자는 뉴클리어스를 구매하고 아무 설정이 필요 없습니다. 그저 전원을 켜면 바로 룬 코어로 인식합니다. 소위 컴맹이어도 룬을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돕는 장치가 바로 뉴클리어스입니다. 만약 추가적인 설정이 필요하다면 브라우저에 IP를 입력하면 바로 이렇게 설정 창이 나옵니다. 무척 편리하죠. 전원을 켠 것만으로 모든 설정이 끝나니 사용자는 룬 리모트 앱에서 뉴클리어스를 인식하면 모든 셋업이 끝납니다. 무척 쉽죠. 부팅도 무척 빠릅니다. 스펙에서는 1.8초라 이야기하는데 제 경험으로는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설치가 되면 다운되거나 재부팅하거나 재설정해야 하는 불편함에서 해방됩니다.
PC에 능숙하지 않다면, PC의 트러블이 불편하다면 선택은 바로 뉴클리어스입니다. 뉴클리어스의 장점 두 번째, 탁월한 음질입니다. 설계 자체가 저발열, 저전력 소모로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fanless 설계라 무척이나 정숙합니다. 그리고 오디오 전용 설계를 더해서 PC 내부로 유입되는 노이즈를 일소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PC를 쓰는 것보다 뉴클리어스 쪽이 한결 우위에 있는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저도 처음에는 맥미니랑 뭐 큰 차이 있겠어 했다가 결국 뉴클리어스로 정착했습니다. 일단 테스트해보고는 뺄 수가 없겠더라고요. 배경이 한층 정숙하고 차분해지면서 오디오 기기를 업그레이드한 듯한 효과를 얻습니다. 소위 오디오 전용 PC라 해서 뉴클리어스보다 더 고가의 PC는 있습니다만 실제 들려주는 음질이 뉴클리어스보다 반드시 낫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뉴클리어스의 디자인을 보죠. 지금 보시는 제품은 뉴클리어스 2세대 모델 중 상위 모델인 뉴클리어스 플러스입니다. 1세대보다 좀 더 높이는 낮아지고 좌우폭이 넓어졌습니다. 방열판 설계가 더욱 디테일해져 열처리가 한결 뛰어납니다. 마치 과거 패스사의 RF 앰프를 보는 듯하죠. 일단 보기에도 만듦새가 꽤 우수합니다. 오디오용으로 쓰이기 위해 전면에는 LED조차 달지 않았습니다. 모든 단자와 LED는 후면에 위치합니다. 전화부터 전원 버튼, 18V 전원, HDMI, 인터넷, USB 3.0, 추가 HDMI가 위치합니다. 참고로 뉴클리어스는 무선 랜을 지원하지 않는데요. 이것은 음질 때문으로 보입니다. HDMI와 USB 단자로는 HDMI와 USB를 지원하는 DAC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USB를 통해 외장 하드디스크를 연결해서 고해상도 음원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클리어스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현재 뉴클리어스에는 두 개의 라인업이 있는데요. 두 제품이 스펙이 다릅니다. 프로세서, 램, SSD 용량이 달라서 룬에서 지원하는 DSP processing 능력이 다릅니다. 그리고 음원 라이브러리 4테라 이상이면 일반 모델은 버벅일 수 있습니다. 모아놓은 음원 수가 많은 분들은 상위 모델인 뉴클리어스 플러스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뉴클리어스 공식 소비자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뉴클리어스는 198만원, 뉴클리어스 플러스는 319만원입니다. 뉴클리어스 구매를 고려하시다가 갑자기 가격이 인상돼서 아쉬움을 갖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하피TV가 첫 번째 공동구매를 준비했습니다. 소비자 가격은 올랐지만 하피TV에서는 이전 소비자 가격보다 더 착한 가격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제 가격이 상승한 만큼 이 가격에 구매하는 것은 앞으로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수입원 사장님을 쪼르고 쫄라서 겨우 얻어낸 앞으로 없을 조건이라 생각합니다. 공동구매는 하피TV 카페를 통해 진행됩니다. 하피TV 카페로 오시거나 더보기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공동구매는 이 영상이 공개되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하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